네, 안녕하세요. 잠꾸러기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한 명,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조회수 한 명 특집인데, 제가 이거에 처음 그게 동영상이 아니에요. 조금 소개 같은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좀 노잼이에요. 근데 조회수 한 명이 딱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회수 한 명 특집, 바로 마구잡이로 만들기입니다. 일단은 통은 꼭 필요하겠죠? 물도 필요하고. 여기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 흰 색깔이면 될 것 같네요. 아이클레이, 와, 이거 새 거라서 그런지 삐까번쩍 광이 나요. 제가 아이클레이를 다 썼거든요. 어제 사러 갔을 때. 이렇게 나서 이걸 이렇게 조금만 더 떼줄게요. 아, 첫날부터 아이클레이 이 정도 쓸게요. 너무 또 아이클레이를 많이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랜만에 만져보네요. 요 정도 물에는 아이클레이가 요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좀 낮게 보여야 되는지 네, 상당히 진짜 죄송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직 카메라를 못 사가지고 핸드폰으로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인데, 만일 카메라 사시는 법 아시면 좀 가르쳐 주시고요. 그리고 BJ분들 어떻게 촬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전자레인지에 딱 30초만 돌리고 오기 전에 반죽을 해줄게요. 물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반죽을 해주거든요. 왜냐면 좀 빨리 반죽이 끝나기 때문에 그런 게 좋아요. 막 이게 아예 다 엉클어졌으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에 넣고 일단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와볼게요. 30초 돌리고 와볼게요. 30초, 30초. 네, 지금 30초 돌리고 있는 소리가 조금 들리는데 이 액괴를 잠깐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너무 좀 가는 게 아닌가 싶는데 그냥 이거 소개 안 하도록 할게요. 일단 시간 끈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laughs> 전자레인지에 30초 동안 돌려주고 왔는데요. 여러분은 20초 동안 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너무 뜨겁고요. <laughs> 지금 이렇게 됐는데 다 튀어나올 뻔했어요. 이렇게 잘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요렇게 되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좀 이상하죠? 네, 여기에서 여기는 하이클레이를 다 건져주고 뭐가 튄 것 같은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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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네요. 네, 이거 막무가내로 분명히 만드는 건데 김이 막 모락모락 나고 있고, 아, 갑자기 손에 해가지고 이게 좀 뜨거운 상태라서 이렇게 알갱이들이 많이 없는 것, 어머! <laughs> 이거 못하다가 이 알갱이들 많이 없는 것 같죠? 따가워. 많이 아프네요. 뒤인 것 같아요. 잠깐만요. 네, 조금 <laughs> 보기가 편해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더 불편해지신 것 같아서 잠깐만요. 아, 딱 요렇게 됐으면 좋은데. 잠깐만요. 네, 조금 카메라가 네, 조금 카메라가 좀 <laughs> 기울어졌죠? 아까 사고도 당했고 처음이라서. 다음은 완벽하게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한번 섞는데 6분이 걸렸어요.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나서 싹 붙는 풀, 착풀을 넣어주겠습니다. 한 4분의 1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4분의 1 정도 넣고. 죄송합니다. 계속 방송사고가 나는데 한 번 더 되면 방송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물풀 4분의 1을 넣어주시고 <laughs> 잠깐만요. 소다를 넣어줄게요. 안에 소다 있습니다. 소다는 조금 넣어야 돼요, 원래. 너무 많이 넣으면 계속 물이 생기기 때문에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저는 정말 액괴 초보예요. 조금 지루함이 많죠? 일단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제 저도 뭉칠락 말락 하는데 이렇게 이제 물풀을 좀 더 넣어줄게요. 물풀은 한 3분의 1? 네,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만 넣어주셔도 뭉칠 것 같은데, 네, 조금 뭉친 것 같아요. 손에는 좀 묻을락 말락해요. 흐르기는 좋고요. 일단은 어머, 죄송합니다. 요거는 정말 흔한 방법이죠. 여기에다가 물 넣어주시고 잘 섞어줄게요. 이건 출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제 출처는 아니니까 자기 출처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흔한 방법이라서 제 출처가 아니거든요. 엄마야, 손에 붙어가지고.
잠깐 조금 한 걸 봤을 때 이렇게 잘 늘어나고 촉감이 좋아요. 조그만 걸로 만들어서 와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더 섞어보도록 하죠. 소다 조금 넣고, 요거 출처는 아마 자기가 출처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싸워주지 마세요. 싸우시면 신고 당하실 수 있으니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거 요 색깔은 조금 섭섭하니까 좀 노란 색깔을 조금 넣어줄게요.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왠지 모르게 노란색이 끌렸어요. 물감이나 고체 형광펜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일단 섞어올게요. 네, 이렇게 이것의 이름은 바나나 맛 우유 액정으로 해둘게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이쁘고 손에는 많이 묻지만 네, 요렇게 된답니다. <laughs> 저처럼 무턱대고 만지지 마세요. 요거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소다를 넣어주면 되는데 손에 묻은 게 이미 있어가지고 소다를 넣기가 뭐한 상황이네요. 일단 소다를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소다까지 다 넣고 물도 넣어줬는데 요렇게 갑자기 잘 흐르고 손에도 안 묻는 게 됐어요. 이거 출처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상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조회수 죄송합니다. 코가 막혀서 5명 넘으면 조회수 5명 특집으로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이.